너무 잘 나오세요. 둘, 셋. 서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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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.
올라가 봐.
뿅. 와, 잘했어. 자, 올라가봐. 조심, 조심, 조심.
옳지, 해봐. 옳지, 옳지.
너무 잘 나오셨어요. 하나, 둘, 셋. 야! 예. 야! 야! 오, 쪼로로로로로. 와. 어. 네, 좋아요. 그렇지. 그렇지. 짚고 올라가면 되잖아요. 조심. 조심. 일어나봐요. 일어날 수 있어요. 일어! 일어! 아, 힘들어. 아이고. 안 돼. 다시 한번. 굴러 올라갈 거예요.
너무
올라갈 거예요. 야. 자, 올라왔어. 춤추고. 빠빠빠빠빠. 너무 있어요. 안 돼. 우와. 새로운 새로운 바다 배워서 너무 좋은가 봐.
응. 우와, 그거 제일 재밌어? 만세! <laughs> 만세, 만세.
안 돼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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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어, 아니야, 아니야. 가운데 서서 우리 만세 하는 거야.
안 돼? 안 돼? 귀여운데? 귀여워?
그렇지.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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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어, 지금 너무 무섭다. <laughs> 응.
그렇지? 자, 오, 그렇지. 아연아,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돼. 그렇지.
옳지, 잘했네.
자, 한 번 더 지나가봐요. 한 번 더 지나갈 수 있어.
옳지?
잘했어요.
<laughs>
자, 어, 잘한다. 많이 늘었다.
어, 아침에 또 훨씬 잘하더라고.
이야. 예. 자, 아니, 아빠 손 조금만 이야.
옳지? 시작.
오, 잘한다.
와!
많이 늘었다. 자, 아야. 자. 야.
있는 거 애들이 다 만들거든.
어. 자, 발, 발, 발.
이불 같은 거를 좀 깔아주면 좋대. 담요 같은 거를.
아니, 그렇지? 어. 아, 야. 아.
<laughs> 아니, 재밌어?
야! 서서도 할 수 있어. 어? 옆으로 떨어졌네.
계속 엄마가. 어, 엄마 볼게요. 조심 조심. 아야, 만세.
우와!
<laughs> 아, 엄마 이렇게 했어.
<laughs> 이거 뭐야, 갑자기. 응.